건향가의 복도는 고요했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은 폭풍 전의 정적과도 같았습니다. 공난숙의 발걸음이 대리석 바닥을 울리며 진태석의 서재를 향해 거칠게 나아갔습니다. 그녀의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분노 때문인지 공포 때문인지 알 수 없는 떨림이었습니다. 세무조사라는 칼날이 목덜미에 와닿았을 때 공난숙은 단번에 알아차렸습니다. 이것은 진태석의 짓이라고. 그가 아니면 누가 이렇게 정교하게, 이렇게 치밀하게 자신의 급소를 찌를 수 있겠습니까? 서재문을 거칠게 열어젖혔습니다. 진태석은 마치 그녀가 올 것을 예상이라도 한 듯 의자에 기대앉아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여유로운 그 모습이 공난숙의 분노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공난숙이 격앙된 목소리로 내뱉었습니다. 진태석, 네 짓인 거 내가 모를 줄 알았어? 진태석은 찻잔을 천천히 내려놓았습니다. 그의 입가에 차가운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래, 내가 그랬다 공난숙. 네가 주하늘, 차정원 뒷배 노릇을 해? 내 손 잡으라고 했을 때 내 말을 들었어야지. 이제 이 진태석이 어떤 놈인지 알겠나? 공난숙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억누르며 그녀가 말했습니다. 그렇다고 세무조사를 하게 해? 진태석, 너 같이 죽자는 거지? 진태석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공난숙을 향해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냉혹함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라도 내 손 잡아. 우선 주하늘 부회장직에서 내려오게 만들어. 그 자리에 세훈이 올려. 그리고 데이비드 케이로 모은 건양 주식 나한테 팔아. 네 짓인 거 다 아니까 말이야. 네가 진태석 부자보다 건양 주식이 많으면 안 되지. 공난숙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진태석이 얼마나 많은 것을 알고 있는지, 그가 얼마나 깊이 자신을 파고들었는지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도 양보할 수 없는 선이 있었습니다. 내가 하늘이는 건들지 말랬지? 어렵게 하늘이가 모은 건양 주식을 왜 나한테 달라고 해? 협상 결렬이야, 진태석. 공난숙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서재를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발걸음은 올 때만큼 단호하지 못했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그녀는 자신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선택지는 하나뿐이었습니다. 한혜라. 그녀만이 이 상황을 뒤집을 수 있는 유일한 카드였습니다. 공난숙은 분을 삭이며 한혜라의 서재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걸음걸음마다 할머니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너보다 더 무서운 년한테 무릎 꿇게 될 거다. 공난숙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그런 일은 없어. 하지만 그녀의 발은 이미 한혜라의 서재 앞에 멈춰섰습니다. 문을 열자 한혜라가 창가에 서서 밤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고개도 돌리지 않은 채 말했습니다. 많이 다급해 보이네. 한혜라의 목소리는 평온했습니다. 마치 모든 것을 예상하고 있었다는 듯한 여유가 묻어났습니다. 공난숙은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진태석이 움직였어. 지금 국세청이 세무조사로 우리 회사 완전 뒤집어놨다고. 한혜라가 천천히 몸을 돌렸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미소도 동정도 없었습니다. 다만 차가운 관찰자의 시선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세무조사라 진태석도 많이 급했나 보네. 공난숙의 인내심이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불구경하듯이 말하지 말고 나 좀 도와줘. 진태석 잡을 때까지 손잡자고 했잖아. 한혜라가 책상으로 걸어가 앉았습니다. 그녀는 손가락으로 책상을 천천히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그랬지. 그런데 상황이 바뀌었지. 네 할머니 말대로 말이야. 무릎 꿇으라고. 공난숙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녀의 입에서 떨리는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뭐라고? 한혜라의 눈빛이 차갑게 빛났습니다. 알아들었잖아. 난 두 번 말 안 해. 정적이 흘렀습니다. 공난숙의 머릿속에서 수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세훈이, 회사, 진태석, 복수, 그리고 할머니의 예언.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너, 명예회장 이길 수 있어? 한혜라가 의자에 깊숙이 몸을 기댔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건양그룹 회장, 그게 내 직함이야. 잊었어? 진태석은 아무런 힘이 없는 명예회장일 뿐이야. 공난숙의 무릎이 후들거렸습니다. 그녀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자존심이, 오만함이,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것이 그녀를 붙잡았습니다. 하지만 하늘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아들을 위해서라면, 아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공난숙의 무릎이 천천히 꺾였습니다. 바닥은 차갑고 단단했습니다. 무릎이 바닥에 닿는 순간 그녀의 입에서 절규에 가까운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래, 꿇는다 꿇어. 할머니 예언대로 정말 나보다 더 무서운 년한테 무릎을 꿇었네. 진태석 저 인간 꼭 잡아줘. 한혜라는 공난숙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승리의 미소가 번지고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려온 순간이었습니다. 그녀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이제야 복수 연합이 완성됐네. 일어나. 공난숙이 비틀거리며 일어섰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굴욕의 눈물인지 분노의 눈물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 깊은 곳에서는 또 다른 불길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진태석을 향한, 그리고 이제는 한혜라를 향한 복수의 불길이. 건양그룹 부사장실의 문이 안에서부터 잠겨 있었습니다. 진세훈은 책상 서랍이라는 서랍을 모두 열어젖히고 있었습니다. 서류들이 바닥에 흩어졌고 그의 손은 미친 듯이 움직였습니다. 유에스비가 없었습니다. 차기범 살해 영상이 담긴 그 결정적인 증거가 사라졌습니다. 진세훈의 이마에서 땀이 흘러내렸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땀이 아니었습니다. 공포에서 비롯된 파멸의 예감에서 솟아오르는 식은 땀이었습니다.
그는 책상 위를 쓸어버렸습니다. 펜꽂이가 넘어지고 서류 정리함이 바닥에 떨어져 요란한 소리를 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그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귓가에서는 오직 한 가지 생각만이 맴돌았습니다. 주하늘. 그 자식이 가져갔다. 진세훈이 책상 뒤편으로 몸을 숙였을 때 그의 시선이 어딘가에 멈춰섰습니다. 책상과 벽 사이 그 좁은 틈새에 뭔가 검은 물체가 부착되어 있었습니다. 너무나 작고 너무나 교묘하게 숨겨진 것이었습니다. 몰래카메라. 진세훈의 손이 그것을 향해 뻗쳤습니다. 떼어내는 순간 그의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배신감이었습니다. 감시당했다는, 자신의 모든 것이 녹화되었다는 끔찍한 자각이었습니다. 그의 입에서 낮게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주하늘. 이 자식이 감히. 진세훈은 몰래카메라를 주먹으로 움켜쥐었습니다. 플라스틱이 부서지는 소리가 났지만 그의 분노는 잠재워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거세게 타올랐습니다. 그는 문을 박차고 나섰습니다. 복도는 고요했지만 그의 발걸음은 폭풍우처럼 거칠었습니다. 직원들이 그를 보고 황급히 비켜섰습니다. 진세훈의 얼굴에는 이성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미쳐 있었고 그의 입가에는 경련이 일고 있었습니다. 부회장실 문 앞에 도착했습니다. 진세훈은 노크도 하지 않았습니다. 문을 거칠게 열어젖히며 안으로 들이닥쳤습니다. 주하늘은 서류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진세훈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놀라움도 당황함도 없었습니다. 진세훈은 책상을 향해 다가가 위에 놓인 명패를 집어들었습니다. 부회장 주하늘. 그 다섯 글자가 새겨진 금속 명패를 그는 있는 힘껏 바닥에 내동댕이 쳤습니다. 땅그랑. 쇳소리가 사무실을 울렸습니다. 명패가 바닥을 굴렀지만 주하늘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펜을 내려놓고 의자에 기댄 채 진세훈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진세훈 부사장? 기본 예의도 모릅니까? 주하늘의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너무나 차분해서 오히려 더 자극적이었습니다. 진세훈의 손이 주먹을 쥐었다 폈다를 반복했습니다. 예의? 웃기지 마. 하다하다 몰래 카메라까지 설치해 도둑질을 해? 내 동영상 내놔. 주하늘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진세훈과 눈을 맞추며 한 걸음 다가섰습니다. 두 사람 사이의 공기가 팽팽하게 당겨졌습니다. 그게 무슨 영상인지 알고도 가만히 있었다면 진세훈 부사장도 공범이란 거야. 진태석이 살인범이란 사실을 알고도 가만히 있었다면 배임을 저지른 거고. 진세훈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주하늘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급소를 찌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내 자리에 몰래카메라를 설치하고 영상까지 훔쳤다면 절도와 주거침입이지. 가만 안 둬. 바로 그때였습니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진세훈과 주하늘 모두 그쪽을 돌아보았습니다. 한혜라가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평소와 다름없는 우아한 걸음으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평소보다 더 날카로웠습니다. 그거 내가 지시한 거야. 한혜라의 목소리가 사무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진세훈의 몸이 굳었습니다. 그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한혜라를 바라보았습니다. 뭐라고요? 한혜라가 주하늘의 책상 옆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녀는 넘어진 명패를 주워들고 천천히 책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는 진세훈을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그 카메라는 보안용으로 설치한 거야. 미리 알려주지 못해서 미안해. 진태석 회장 때부터 해오던 거야. 회장실에도 부회장실인 내 자리에도 늘 있었지. 불쾌하다면 이제 없애도록 할게. 한혜라의 거짓말은 완벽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떨림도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마치 정말로 오래전부터 해오던 당연한 절차를 설명하는 것처럼 자연스러웠습니다. 진세훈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그는 한혜라와 주하늘을 번갈아 보았습니다. 둘 사이에 보이지 않는 연대, 그 공모가 그의 눈앞에서 선명하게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이제 대놓고 부회장 편을 드시는군요. 그 영상이 뭔지는 알고 계십니까? 한혜라의 표정이 차갑게 굳었습니다. 그녀는 진세훈을 향해 한 걸음 다가섰습니다. 그녀의 눈빛에서 회장으로서의 권위가 뿜어져 나왔습니다. 물론 진태석을 끌어내리는데 가장 중요한 카드지. 진세훈의 얼굴에서 핏기가 가셨습니다. 그는 뒤로 한 걸음 물러섰습니다. 한혜라의 말은 단순한 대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선전포고였습니다. 더 이상 진세훈이 설 자리는 없다는 냉혹한 통보였습니다. 진세훈은 이를 갈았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후회하실 겁니다. 그는 몸을 돌려 사무실을 나섰습니다. 문이 거칠게 닫혔고 그의 발걸음 소리가 복도에서 멀어져 갔습니다. 사무실 안에는 한혜라와 주하늘만이 남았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주하늘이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위험한 도박이었습니다, 회장님. 한혜라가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차갑고 계산된 미소였습니다. 진세훈은 이미 끝난 말이야. 이제 진태석만 남았어. 깊은 밤이었습니다. 주하늘의 방은 고요했습니다. 작은 스탠드 불빛만이 침대 옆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 희미한 빛 아래 공난숙이 누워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이마와 목덜미에서는 끊임없이 땀이 흘러내렸습니다. 세무조사의 충격, 한혜라 앞에서의 굴욕, 그 모든 것이 한꺼번에 그녀의 몸을 짓눌렀습니다. 공난숙의 입술이 바짝 말라 있었고 그녀의 호흡은 거칠고 불규칙했습니다.
주하늘은 침대 옆 의자에 앉아 그녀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물에 적신 수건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는 수건을 꽉 짜냈습니다. 물방울이 대야로 떨어지며 작은 소리를 냈습니다. 그 소리만이 고요를 깨뜨렸습니다. 주하늘은 공난숙의 이마에 수건을 올려놓았습니다. 조심스럽게 천천히. 그의 손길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분노의 떨림인지 연민의 떨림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는 낮게 거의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당신이 미워야 하는데 왜 나를 이렇게 도와주는 겁니까? 이러면 내가 당신을 쳐내지 못하지 않습니까? 대답은 없었습니다. 공난숙은 여전히 신음하며 잠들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입술이 미세하게 움직였습니다. 잠꼬대였습니다. 하늘아. 조심해. 진태석 이 나쁜 놈. 하늘이는 건들지 말랬지. 주하늘의 손이 멈췄습니다. 그는 공난숙의 얼굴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잠결에도 몸살로 쓰러진 와중에도 그녀가 걱정하는 것은 자신이었습니다. 주하늘의 가슴 한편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어머니. 그 단어가 목구멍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갔습니다. 주하늘은 수건을 다시 물에 적셨습니다. 물소리가 방 안을 채웠습니다. 그는 수건을 짜내며 또다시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목숨이 여러 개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저를 도우시나요? 진태석이 어떤 놈인 줄 알고. 공난숙의 얼굴에서 또다시 땀이 흘렀습니다. 주하늘은 그것을 닦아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의 손길은 점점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미워해야 할 사람을 돌보는 이 모순된 상황이 그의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주하늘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 연민이, 이 흔들림이 자신을 약하게 만든다는 것을. 복수는 냉정해야 했습니다. 감정은 칼날을 무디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일어났습니다. 공난숙의 이마에서 수건을 거두고 이불을 목까지 덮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방을 나섰습니다. 문이 조용히 닫혔습니다. 다음 날 오후 주하늘은 은밀한 장소에서 한혜라, 차정원과 마주 앉았습니다. 작은 사무실이었습니다. 창문에는 블라인드가 내려져 있었고 테이블 위에는 서류와 노트북이 놓여 있었습니다. 세 사람의 표정은 굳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회의가 아니었습니다. 진태석을 파멸시키기 위한 최종 작전 회의였습니다. 주하늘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진태석에게 익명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칠십이 시간 내에 물러나지 않으면 살인 및 횡령 증거를 터뜨리겠다고요. 한혜라가 노트북 화면을 응시하며 물었습니다. 반응은? 주하늘이 대답했습니다. 패닉 상태입니다. 어젯밤 술을 마시며 혼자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누가 보냈는지 찾아내려고 혈안이 되어 있고요. 차정원이 끼어들었습니다. 칠십이 시간이면 삼 일입니다. 그 안에 정말 끝낼 수 있을까요? 한혜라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진태석도 불안한 거야. 난 회장 직권으로 그의 비자금 계좌부터 동결할 거야. 횡령과 배임 혐의로 꼼짝 못하게 만들어야지. 주하늘이 가방에서 유에스비를 꺼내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작고 검은 유에스비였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담긴 내용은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무너뜨릴 폭탄이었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확보한 차기범 살해 동영상까지 더해지면 진태석은 완전히 끝장나겠군요. 한혜라가 유에스비를 집어들었습니다. 그녀는 그것을 오래도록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복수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증거가 아니야. 이건 진태석이 저지른 모든 죄악의 기록이지. 차기범을 죽인 것, 건양그룹을 사유화한 것, 사람들을 짓밟으며 올라온 그 더러운 발자국 전부. 차정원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언제 공개할 건가요? 한혜라가 유에스비를 내려놓았습니다. 칠십이 시간의 마지막 날. 진태석이 끝까지 버티면 그때 세상에 공개한다. 경찰에도 언론에도 모든 곳에. 주하늘이 덧붙였습니다. 비자금 계좌 동결은 내일 아침부터 시작됩니다. 진태석이 도망갈 구멍을 하나씩 막는 거죠. 돈도 권력도 명예도 모두 빼앗을 겁니다. 한혜라가 테이블을 천천히 두드렸습니다. 그녀의 손가락이 리듬을 타며 움직였습니다. 그것은 마치 카운트다운을 세는 것 같았습니다. 진태석은 지금쯤 미쳐가고 있을 거야. 누가 협박하는지, 증거가 어디까지 퍼졌는지 알 수 없으니까. 그 불안과 공포가 그를 무너뜨릴 거야. 차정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정말 끝낼 수 있을까요? 그 악마를? 한혜라가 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부드러워졌습니다. 끝낼 수 있어, 정원아. 우리가 함께라면. 주하늘이 일어섰습니다. 그는 창문으로 걸어가 블라인드 틈새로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하늘은 흐렸고 비가 올 것 같았습니다. 칠십이 시간. 삼 일 후면 진태석의 시대는 끝납니다. 한혜라와 차정원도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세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말없는 약속이 오갔습니다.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무너지지 않겠다는 다짐이었습니다. 회의실을 나서는 세 사람의 뒷모습에는 결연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칠십이 시간이라는 시한폭탄이 째깍째깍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폭탄의 중심에는 진태석이 있었습니다. 건양가의 거실은 어두웠습니다. 커튼이 쳐져 있었고 불빛은 희미했습니다. 진태석은 소파에 비스듬히 기댄 채 술잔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위스키 병은 이미 절반이 비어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구겨진 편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익명의 협박장. 칠십이 시간이라는 시한. 그 글귀들이 진태석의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는 술을 들이켰습니다. 목구멍이 타들어가는 것 같았지만 그 고통조차 그의 불안을 잠재우지 못했습니다. 진태석의 눈은 충혈되어 있었고 그의 얼굴에는 공포가 서려 있었습니다. 누가 보냈을까? 주하늘인가? 차정원인가? 아니면 공난숙인가? 그의 손이 머리를 쥐어뜯었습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혼란스러웠습니다. 모두가 적이었습니다. 모두가 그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진태석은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끝장을 보자는 거냐? 그래, 끝을 보자고. 바로 그때 거실 문이 열렸습니다. 한혜라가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진태석의 모습을 보며 잠시 멈춰섰습니다. 술에 취한 남편, 공포에 떨고 있는 명예회장. 그 비참한 광경이 그녀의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한혜라는 평소의 냉담함을 지웠습니다. 그녀의 얼굴에 걱정이 어렸습니다. 아니, 걱정인 척하는 완벽한 가면이었습니다. 그녀는 진태석에게 다가가 그의 옆에 앉았습니다. 진태석이 한혜라를 돌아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술 때문인지 공포 때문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혜라야, 난 네가 없으면 안 돼. 미칠 것 같다고. 내가 잘못했어. 내가 뭘 하면 될까? 한혜라는 진태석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녀의 손은 따뜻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차가웠습니다. 그 차가움은 진태석이 볼 수 없는 곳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당신 울어요? 한혜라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습니다. 진태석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는 한혜라의 손을 더욱 세게 움켜쥐었습니다. 마치 익사하는 사람이 밧줄을 붙잡듯이. 한혜라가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된 건 당신이 내 딸 정원이에게 못할 짓을 했기 때문이야. 아직도 정원이가 창피해? 우리 딸인데. 진태석의 어깨가 떨렸습니다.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건양가에 그런 혼외자가 있다는 게 받아들이기 힘들어서 그랬어. 제발 날 떠나지 마. 한혜라는 진태석을 안아주었습니다. 그녀의 팔이 그의 등을 감쌌습니다. 진태석은 한혜라의 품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그는 구원받은 것처럼 마침내 안전한 곳을 찾은 것처럼 몸을 맡겼습니다. 하지만 한혜라의 눈빛은 달랐습니다. 진태석의 머리 너머로 그녀의 시선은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 눈에는 증오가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차갑고 깊고 끝없는 증오였습니다. 한혜라의 손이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진태석의 등을 토닥이는 척하며 그녀의 손가락은 그의 재킷 주머니를 더듬었습니다.
조심스럽게, 눈치채지 못하게. 안주머니, 바깥주머니. 그녀의 손끝이 재빠르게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비밀번호가 적힌 메모도, 열쇠도 아무것도. 한혜라의 미간이 미세하게 찌푸려졌습니다. 찰나의 순간이었습니다. 너무나 짧아서 진태석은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내면에서는 작은 균열이 일었습니다. 계획이 틀어지고 있었습니다. 진태석이 한혜라를 더욱 꽉 끌어안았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떨리며 흘러나왔습니다. 다시는 정원이 건들지 않겠다고 약속해. 그럼 나도 안 떠날게. 한혜라는 진태석의 등을 두드렸습니다. 그녀의 입술이 차갑게 미소 지었습니다. 진태석은 볼 수 없는, 오직 어둠만이 볼 수 있는 미소였습니다. 절대 그런 일 없을 거야. 진태석은 안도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한혜라의 품에서 마침내 평안을 찾은 듯 했습니다. 그의 몸에서 긴장이 풀렸고 떨림이 멈췄습니다. 한혜라는 그를 안은 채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또 다른 계획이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한혜라의 거실이었습니다. 차정원이 창가에 서서 밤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문이 열리고 한혜라가 들어왔습니다. 차정원은 어머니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분노와 슬픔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엄마. 차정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한혜라는 딸에게 다가갔습니다. 정원아, 진태석을 무너뜨리기 위해선 그의 마음을 이용해야 해. 이제 곧 끝날 거야. 차정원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자기 딸을 몇 번이나 죽이려 했던 그 악마를요? 한혜라가 차정원의 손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차정원은 그 손을 뿌리쳤습니다. 안 돼요. 너무 위험해요, 엄마. 어떻게 그 원수랑 술을 마시고 안아줄 수 있어요? 차정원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절규에 가까웠습니다. 저를 죽이려 했던 그 사람을요? 엄마한테도 얼마나 못된 짓을 했는데요. 그런 사람을, 그런 사람을. 한혜라가 차정원을 끌어안았습니다. 차정원은 어머니의 품에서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한혜라의 손이 딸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진태석 같은 악마를 잡으려면 나도 도박을 해야만 해. 한혜라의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하지만 그 차분함 속에는 단단한 결의가 깔려 있었습니다. 이건 용서가 아니라 사형 선고를 위한 준비야. 나를 믿어줘, 정원아. 차정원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엄마. 한혜라가 딸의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우리가 이기는 거야. 반드시. 진태석은 곧 무너질 거야. 차정원이 어머니의 손을 꽉 움켜쥐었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안았습니다. 그 포옹 속에는 슬픔과 결의가 함께 있었습니다. 다시 건양가의 거실로 돌아왔습니다. 한혜라는 이미 떠났고 진태석만이 혼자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표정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방금 전의 나약함은 사라졌습니다. 눈물도 떨림도 없었습니다. 진태석의 눈빛이 서늘하게 빛났습니다. 그는 천천히 술잔을 내려놓았습니다. 그의 입가에 차가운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는 낮게 거의 중얼거리듯 말했습니다. 주하늘, 차정원 짓이겠지. 그의 목소리는 침착했습니다. 너무나 침착해서 오히려 소름이 끼쳤습니다. 이딴 짓거리 한 거 후회하게 만들어주마. 진태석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의 실루엣이 희미한 불빛에 길게 드리웠습니다. 그 그림자는 마치 거대한 괴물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창문으로 걸어갔습니다. 밖은 깊은 어둠이었습니다. 진태석은 그 어둠을 응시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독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칠십이 시간? 웃기는 소리. 그의 손이 주먹을 쥐었습니다. 손마디에서 뚝뚝 소리가 났습니다. 내가 누군 줄 알고 협박을 해. 진태석을 건드린 대가가 뭔지 똑똑히 보여주지. 진태석의 미소가 깊어졌습니다. 그것은 미소가 아니었습니다. 독사의 이빨이었습니다. 그는 어둠 속에서 혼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둠 속에서 또 다른 복수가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건향가의 불빛이 하나둘 꺼져갔습니다. 밤은 깊어갔습니다. 칠십이 시간의 카운트다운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의 끝에는 파멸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누구의 파멸일지는 아직 아무도 몰랐습니다. 칠십이 시간의 시한폭탄이 째깍거리는 가운데 진태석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어둠 속에서 독사처럼 혀를 날름거리며 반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혜라의 손에서 빠져나간 비밀번호, 공난숙의 굴욕적인 무릎, 진세훈의 광기 어린 폭주. 모든 조각이 모이고 있지만 퍼즐의 완성은 아직 요원합니다. 과연 주하늘과 차정원, 그리고 한혜라의 복수 연합은 칠십이 시간 안에 진태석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아니면 진태석의 역습이 그들을 먼저 집어삼킬까요? 한혜라가 찾지 못한 그 비밀번호는 어디에 숨겨져 있을까요? 다음 회차에서는 더욱 치밀해진 진태석의 반격과 그에 맞서는 복수연합의 최후 결전이 펼쳐집니다. 건양그룹의 왕좌를 둘러싼 이 치열한 전쟁의 결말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새로운 이야기가 올라오는 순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싸움에서 누가 승리할 것이라 예상하십니까? 진태석의 다음 수는 무엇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친밀한리플리, 그 치열한 복수의 끝은 계속됩니다.